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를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함이로라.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지금 바울이 제2차 전도 여행을 출발했습니다. 2차 전도 여행은 실라와 함께 이제 전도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이번에는 육로를 통해서 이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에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때 사역했던 갈라디아 지역에 가서 이제 사역을 하고요. 이어서 목표는 아시아였습니다. 이제 아시아를 향해서 가야 되는데 자꾸만 길이 막히는 거예요. 바울이 가서 전도하고자 했던 곳은 아시아입니다. 목적지는 아시아인데 아시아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아시아를 비껴서 올라가다 결국은 드로아까지 가게 됩니다. 이때 어느 날 이제 밤에 잠을 자는데 환상 가운데 그 드로아에서 그 바다 건너편이 이제 마게도냐 지역인데, 마게도냐 지역의 한 사람이 막 소리를 지르면서 우리에게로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는 그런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바울은 깨어나서 바로 즉시 차비를 갖추어서 이제 배를 타고 에게를 건너서 이제 마게도냐 지역에 와서 복음을 전하게 되지요. 오늘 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인생의 장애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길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또는 우리가 목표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단 말이죠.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론 길이 막힐 때가 있고 또 우리가 원치 않은 그런 방향으로 갈 때가 있습니다. 또는 새로운 길이 열릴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분명한 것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가져야 될 믿음이 뭐냐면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인생의 장애물을 만날 때나 또는 길이 막힐 때나 여러 가지 상황을 만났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들이 목적했던 그곳으로 갈 수 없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목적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 우리의 앞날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아는 리빙스턴, 우리 선교사님 우리가 잘 압니다. 이분은 원래 중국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아프리카로 인도를 하셨고 아프리카에 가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본인의 목적지는 중국이었는데 하나님이 아프리카로 인도하신 거예요. 또 우리가 잘 아는 윌리엄 캐리 같은 경우에도 그는 사실 이 남태평양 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인도로 그를 인도하세요. 그래서 그가 참 인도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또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도 중국에 가서 그가 사역을 했지만 많은 참 장애물을 만나게 됩니다. 때로는 건강의 악화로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도 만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중국 땅에 전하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볼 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장애물들 만나고 때로는 참 길이 막힐 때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꼬일 때가 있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그런 가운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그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가질 때 언제나 어느 상황 속에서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만만치 않잖아요. 참 시련과 역경이 늘 우리의 그 삶에는 우리 앞날에 이렇게 얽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 시련 속에서도 우리는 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장애물 속에서도 많은 난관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그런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우리 앞날은 불확실합니다. 확실한 인생은 아무 사람도 없습니다. 누구도 없습니다. 뭐 많이 가진 게 많다고 확실한 것도 아니고 뭐 높은 자리에 앉아있다고 확실한 게 아닙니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는 언제나 불확실한 거예요. 그 불확실한 미래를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린 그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 앞날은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언제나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결국에 우리에게 복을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를 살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희망으로 삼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바울이 제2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그가 원했던 목적지로 가지 못하고 다른 길로 갔지만 참 유럽의 큰 선교의 큰 결실을 맺은 것입니다. 유럽 선교의 큰 역할을 감당해서 하나님의 더 큰, 더 귀한, 더 값진 그런 사역을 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처지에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어떤 시련 역경 속에서도 희망 가지고 살 수 있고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도 우리가 언제나 희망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희망 속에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상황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목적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기고 나갈 때 언제나 우리의 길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희망 잃지 않게 하시고 불확실한 미래 삶 속에서 언제나 우리 주님 희망 삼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